루니 올렸습니다.
루니 패스. 자, 자, 호나우지뉴.
자, 침투 패스가 들어갑니다. 카카 내주고, 자, 빼줍니다. 카카 골대 맞습니다.
아, 옵사이드예요.
그리고 깃발이 올라갑니다. 이거 루즈볼인데요.
자, 진유.
딩요가 잡았습니다. 호나우지뉴 흔들고 들어갑니다. 호나우지뉴 네스타가 따라갑니다.
자, 네스타.
제쳤습니다. 제쳤어요.
네스타가 지금
루니. 자, 딩요. 자, 뒤따라온 선수들이 있었습니다만 직접 헤기를 노려봤던 딩요 호나우지뉴입니다. 아, 딩요의 순간적인 움직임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박지성이 앞을 가로막습니다. 마이클 캐릭. 자, 공간으로 내줬습니다. 좋은 패스.
자, 오,
자, 마르키시오. 아오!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의 침투입니다. 아, 베일과 호나우지뉴. 지뉴! 아오!
오,
그물 스치면서 빗나갑니다. 호나우지뉴의 프리킥.
또 양보를 해줬기 때문에 바로 또 포옹을 해주는 호나우지뉴고요.
지우베르투. 자, 푸욜을 발견합니다. 카를레스 푸욜 근처에 마이콘이 있습니다. 마이콘에게 마이콘!
각도 없는 곳!
마이콘! 오!
아하!
제라드의 태클 반칙 아닙니다.
와, 제라드.
제라드. 아, 슈퍼 태클이에요.
이 마이콘이 저 각도에서의 슈팅이 나오거든요.
네, 이벤트 매치에 있었던 파워드로에서 15장을 격파했던 리스에 올렸습니다. 자, 오, 떨어졌어요!
오! 오!
걷어냅니다. 제라드의 디펜스. 자, 스피어의 프리킥 베일이 내줬습니다. 박지성입니다. 박지성, 가레스 베일, 베일 붙여줍니다.
오!
네, 슛! 아! 로베르 피레스. 지뉴 들어갑니다. 돌려받고 카카!
저 카카! 우와!
오!
카시아스!
이케르 카시아스. 카카가 베일에게, 그리고 제라드가 올라왔습니다. 제라드.
박지성 들어가는데 아, 못 봤어요.
네, 아, 역시 성실한 오프더 세이도르프!
오! 우와! 또 막았어요, 카시아스!
오! 이게 바로 클라렌스 세이도르프 그리고 카시아스입니다.
비디치가 또 득점.
올렸습니다.
자, 오!
아, 설기현. 자, 뒤쪽에서 슛!
걸렸어요! 우와, 이번엔 부폰이에요.
오! 가레스 베일, 베일 왼발 슛!
자, 우와!
오! 카시아스 쳐냅니다.
손목에 힘을 빼고 그대로 예, 바닥으로 떨어지게끔 쳐냈어요.
거의 회전이 없는 가레스 베일의 체중이 실린 슈팅이었는데 애슐리 콜 수비하는 구자철. 자, 뺏겼어요.
자, 끊어냈어요.
루니!
루니!
골!
들어갔어요! 웨인 루니!
웨인 루니 FC 스피어의 선제골입니다.
야, 저걸 끊어낸 걸 바로 슈팅으로 판단했고 루니의 한방 살아있습니다.
작년과는 다릅니다. 창의 반격입니다. 웨인 루니 후반전 선제골 기록합니다.
아, 오늘 시청률이 킥이라고 했는데 진정한 킥이 됐어요.
이영표의 크로스 기회 넘겼습니다.
마이콘!
헤딩 골!
들어갔어요! 마이콘!
마이콘! 브라질의 레전드! 기가 막힌 헤딩골입니다.
아, 지금 왼쪽엔 박주호, 오른쪽엔 이영표가 수비적인 집중력을 발휘하다 보니까 기회가 나왔고요.
예.
크로스가 좋았어요.
인테르밀란의 treble 멤버 마이콘이 헤딩으로 해결합니다. 자, 캐릭. 하지만 루니가 끌어냅니다. 박주호, 캐릭, 박주호. 자, 돌려받고 박주호!
자, 박주호!
골!
들어갔어요! 박주호!
나은이 아빠, 진우 아빠, 건우 아빠, 박주호가 역전골을 터뜨립니다.
와, 2대1 패스 이거 한 방에 뚫어냅니다.
예, 쉴드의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자,
자, 이렇게 정규 시간이 끝납니다. 경기 끝납니다. 쉴드 유나이티드가 2대1로 역전승을 거두면서 작년 아이콘 매치에 이어서 두 번 연속 승리합니다.
FC스피어 팀의 창끝이 보통이 아니었거든요.
예.